야, 중국 상위 1% 부자들 인구수가 우리 한국 인구수만큼 있을걸?
그렇겠죠, 아무래도.
아, 많겠지.
부자가 5천만 명이 있다고요?
넘지 않을까?
있지 않을까? 근데?
하긴 부자 엄마도 부자고 부자 아들도 부자고 부자 와이프도
더 많을 것 같아.
그니까.
부자네.
그치.
그치.
부자 복사네.
부자 이모도 부자고 부자 고모도 부자니까.
그리고
근데 이게 왜 다부 다처제는 없을까?
그런, <laughs>
일부 다처제 뭐 다부 1처제는 있는데 왜 다부
아니, 내가 중국 부자들을 봤는데 그 막 5억짜리 시계 차고 다니더라.
그거는 좀 이상한데?
아, 아니, 아니 호텔 오빠가 호텔 하나 가지고 있고 막 이런다니까 그냥. 야,
뭐야 씨발 뭐
어,
우리 오빠 호텔로 한번 놀러와, 중국 놀러 오면 막 이래.
부루마블이요? 뭐 부루마블이에요?
어, 아, 중국 갈 일이 없어서.
짜장면 먹으러 잠깐 갈 수도 있죠 중국.
야, 아, 중국 다이아 수준은 달라 진짜.
개버그네 진짜.
야, 근데 신기한 게 그 뭐지? 핑맨이랑 너블이랑 마카오 놀러 갔을 때 누가 나한테 그 중국 사람이 여자가 그 위챗 물어봤잖아.
와코?
그래서 위챗이 뭐여 하고. 근데 한국말 잘 못해. 그래서
카카오톡 같은 거 아닌가?
리텐 뭐예요?
아, 중국어 카카오 같은 거더라고.
이랬어.
그래서 위챗 나는 없다 하니까 까르래 갑자기.
응.
그 대강 그 의사소통은 되잖아. 그 약간 제스처로. 그래서 깔아서 알게 됐다? 그 약간 그 재밌잖아. 야, 마카오 가가지고 어? 약간 얘기하고 놀면 재밌잖아. 약간 그 약간 그때가 한창 그때였어. 막 한국 독일전 했을 때 난리 났을 때 이겨가지고.
월드컵? 월드컵? 월드컵?
어.
월드컵이지, 그거.
근데 그때 자꾸 막 와 한국 막 나이스 하면서 막 약간 호감작을 하더라고. 근데 내 이상형이 아니었어 일단. 그래서 그냥 이상형도 아니었고 너무 막 해가지고 안 봤어. 놀자고 하는데 막 자꾸 카지노 뭐 하러 가자 막 이러는데 안 갔어. 애들도 있고. 근데 신기한 게 뭔 줄 알아? 그러고 나서 정말 우연찮게 한국에 갔는데 우연히 그 지인 때문에 중국 친구들을 알게 됐거든? 근데 그 마카오에서 알게 된 그 친구랑 다 아는 사이야.
그 사이에 있었어요?
우와, 친구가?
그래서 나 진짜 신기했어. 그래서
세상 참 좁네.
그 개 신기했다니까.
이게 이론상 다섯 다리 건너면은 누구든지 연결이 된대잖아요. 아버님 혹시 다섯 다리 건너면 바이든 대통령 닿을 수 있나요?
어? 바이든 대통령?
닿나요?
좀 힘들지 않을까?
다섯 다리 건너면 가능하다던데?
닿을 듯?
아, 근데 여기서 또 재미난 썰이 있어. 그 내가 한국에 와가지고 그 중국 친구들을 알게 됐는데, 친한 형이 있었고 한국 친구 있었고 그 친구들이 있었단 말이야. 근데 그 친구들 중에 아, 저 사람이랑은 좀 친해지고 싶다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었는데 막 이렇게 의사소통이 안 돼가지고 아, 저 친구 마음에 드는데 막 이러길래 난 남자니까 내가 그냥 대놓고 와서 저 친구가 마음에 든다는데요. 내가 이렇게 말해줬지. 뭐 말해줄 수 있잖아. 남자가 남자한테 물어보는 건 어려운 거 아니잖아. 그래서 물어봐 줬는데 갑자기 그 행동에 그 친구가 나한테 갑자기 호감이 생긴 거야. 근데 난 좆된 거지.
어?
아, 난 저 다른 친구랑 친해지고 싶은데 이 친구가 <laughs> 갑자기 나한테 호감을 가져서 난 이도저도 아닌 이제 상황이 된 거지. 아, 그래서 와, 그러다가 자꾸 그 형한테 아, 나 얘랑 같이 응? 뭐 나중에 한번 같이 뭐 밥을 먹거나 하고 싶다 이랬나 봐, 친구들끼리 둘둘. 근데 난 그 친구가 마음에 안 드니까 내가 친한 형한테 아, 나 사실 저 친구 마음에 들거나 그러지도 않고 괜히 좀 저 친구가 이렇게 한 거 부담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형이 이걸 대놓고 말한 거야. 아, 못 만나는 이유에 대해서 말을 해야 됐는데 아, 동민이가 그 친구 마음에 안 든다 해서 아, 나 못 나갈 것 같아 이렇게 말을 한 거야. 좆된 거지. 그냥 중국 부자 친구 인맥으로도 둘 수 있잖아 사실.
어허.
그냥 친구 사이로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완전 완전 와, 어지럽네 하고.
아, 그래서 4달이면은 바이든 대통령 다 할 수 있나요?
다 같이 딤섬 먹으면 되겠네.
아니 근데 그게 원래 해외 친구들을 친해지면 좋은 게 뭐냐면 예를 들어 뭐 중국 상해에 놀러 가. 그러면 상해 친구가 있으면 그 심지어 한국말도 만약에 할 수 있어. 그러면 얼마나 편해. 뭐 예를 들어 뭐 아, 여기 맛집이 뭐야? 어디 가야 돼? 뭐 이런 거 물어볼 수 있잖아. 예, 그런 기회가 사라졌어.
또 만들면 되죠.
만들어진다 만들어지냐.
지금 악어님 지금 상에 못 들어감. 상에 들어가면은 이제 그 친구들가 다 말 퍼뜨려 놔가지고 그 새끼 들어오면 척살하라고.
아, 쑥덕거림.
<laughs>
<laughs> 저 새끼 들어오면 바로 척살하라고 그냥.
쑥덕쑥덕. 존나 가면 취두부 테러 당할 수도 있어.
아씨.
근데 이제 그 사람들 알고 보니까 상해 팬들이 감히 우리 공주님을 까 하면서 이제.
<laughs> 씨발 우리 공주님을 까?
그때
이 새끼 만두 먹고 있어? 씨발 내 만두랑 다르네 하고 만두 개빠는.
나 오늘 백신 안에 백신 맞았어.
왜?
뭐
네?
그 남자의 인생 퀘스트라는 게 하나 있거든. 너 그거 알아?
그게 뭐예요?
남자라면 태어나서 한 번 정도 이 퀘스트를 수행해야 되는
포경수술?
가다실.
아,
아.
사실이 뭐임?
가다실이라고 이게
그거 3번 맞아야 돼.
아,
그거 3번 맞아야 돼.
세 번 맞아야 되는데,
자궁경부암 백신.
그러니까 이게 여자도 맞아야 되는데 남자가 맞아야 되는 게 암 걸리는 거 예방해 주는 거야.
아, 근데 여자도 맞아. <laughs> 어.
이렇게.
그거 3번 맞아야 돼.
음. 그 나중에 미래 와이프를 위해 맞는다고 생각하면 돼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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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음.
응? 왜? 그거 맞으면 와이프한테 좋아?
미래
왜?
내가 맞으면? 왜?
아니 아니 그 암 걸릴 수도 있어.
그러니까
같이 약간
그러니까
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왜
여성암을
이렇게 어깨
남자가 맞았는데 왜 여자가
제가
그러니까 그
암이 걸려?
그러니까는
자궁경부암.
설명해주면 그
중력형이랑 하면은 안 걸린대 상대가.
어깨 동물 하잖아.
응?
어깨 동무.
뭐라고? 씨발 너 뭐라는 거야 방금? 어?
아니 그 설명이 맞대.
어깨 동무 하면 이제 서로 어깨에 살이 닿잖아, 중력아. 그래서 이제 피부의 접촉을 통해서 이제 암에 걸릴 수 있어.
아 그게 닿으면 그게 바이러스처럼 퍼지는 거야?
어, 그래서 어,
음.
아.
아, 근데 궁금한 게
근데
난 맞아본 기억이 없는데 그걸?
어깨를 알코올로 소독해도 걸리나요?
어, <laughs> 드립이고 어쨌든 대강 그렇다. 그냥 알아들어라 이 말이지.
아.
야, 난 오해했는데 이미.
근데 내가 오늘 5시에 오늘 요즘에 하루에 하나씩 뭔가를 해내지 않으면 뭔가 불안하더라고. 그래서 오늘 아무것도 안 하고 있길래 5시에 방송까지 2시간 남았네 해가지고 한번 맞으러 가볼까?
메이플 1K 1일 퀘스트 있잖아요.
해가지고 오늘 갑자기 가게 됐어.
아, 그거 근데 존나 비싼데?
이 형 개특이하게 사네.
그거 한 어깨를 쓰지 않으면은 안 맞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?
근데
어깨를 쓰지 않으면?
네, 어깨 동무를 하지 않으면?
그렇게 살아 머싸야.
아,
그래?
아니 근데 뭐 승철이는 집에 이미 어깨 동무할 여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맞아야 되지 않나.
집에 많다고? 잠깐만.
뭐 잠깐만.
잠깐만.
아, 뭐 많을 수도 있지.
머싸야, 집에 몇 명을 쌓아두는 거야?
아, 얘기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.
범죄인데?
승철이가 약간 그 여불위 그런 거 아니야? 진나라로 치면은.
근데 그게 어쨌든 3번을 맞아야 되는데 가격 들어보니까 할인해주던데 3번이면 70만원?
<laughs> 아, 아니 근데 존나 비싸게 맞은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
근데 나
근데 3번 맞으면 이제 평생 괜찮대.
아니, 비싸게 맞은 것 같은데?
어?
원래 한 번 맞는데 한 17만 원 정도 하는데?
어, 그래? 나 좀 비싸. 어쩐지 나 좀 비싼 데 간 거 같아.
뭔 소리 한 번만 더 70만 원 썼다고?
존나 비싼 뭐 씨발
좀 비싸. 어, 맞는데 좀 비싸.
좀 약간 거기 약간 좀 고급지긴 했어 되게.
근데 70만 원이었나?
아니지 형 고급진 게 아니라 이 새끼 아 호구 왔네 이러면서 바로 70만 원 때린 거지.
아니 그 악어님 그 PC 호구썰이 개웃겨.
뭔데?
아버님 컴퓨터
PC 오구썰?
초등학생 때 맞았는데.
호구썰.
아 아니 야 너브라 너브리 있냐?
그 닥터 의사 선생님.
네.
야 컴퓨터 수리업체에 그 노멀인가 뭐야 그거 바르는 거 써멀
아, 써멀 그리스?
서말.
바르는 거 안 해줘 원래?
그거 말해줘야 해주죠.
그러니까 그거 한다고 하면 안 와 그냥?
아니
거부해?
출장 업체.
아, 근데 그거 너무 쉬워서 그 따로 출장 안 오는 거 아닐까요?
아니 그 내가 써멀 발라야 된다고 얘기하니까 아 그거는 혼자 하세요 뭐 이러는 거야.
그래? 이게 왜 그런 줄 암?
어 왜?
출장을 왔어요.
어
그럼 이제 또 다른 문제가 발견되고 그 추가 수입을 얻을 수 있단 말이에요.
그렇지.
그 너무 잘하는 새끼가 출장을 불러버리면 이거 하나만 하고 그냥 가야 되잖아. 그러니까 추가 수입이 없단 말이야.
어.
그래서 그냥 혼자 하라고 그러는 거예요.
씨발 그럼 출장비 받고 가면 되잖아.
그 다른 데 가면 <laughs> 추가 수입이 더 생길 수도 있잖아.
야 근데 너브라 무슨 느낌이었는 줄 알아?
그 시간에.
내 거 파밍해 가려고 하는 그 말투였어.
그래서 그 장기 적출 당할 뻔했으면 야매 닥터한테.
어? 아니 그래픽 이름 뭔지 아시죠? 약간 이게 이 그래픽 이름 뭐예요?
어, 너,
라고 물어봐야 되는데
아, 그러면 그렇게 얘기해야 돼요. 이제 그러면 이제 아, 저 컴퓨터 최고사양으로 맞춰가지고 좋은 거예요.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제 아, 그러시고
아니 저 컴퓨터 이거 그 아는 사람한테 500만 원 주고 맞췄거든요. 하면 출장 바로 오거든요. <laughs> 그거 그 출장 바로 옴 그거 진짜 헐레벌떡 뛰어옴 그거.
<laughs> 아씨
<laughs> 진짜 앞구르기 하면서 들어올 듯.
그렇게 적출당하는 거임? 와씨
맞아. 그럼 먹던 밥 내팽개치고 뛰어옴 진짜로.
그러면 이제
존나 뛰어.
나 눈 부릅뜨고 보려고 했어. 물 떠달라고 하면 끝나고 물 떠드릴게요 이러려고 했어.
아, 절대 절대 안 돼, 안 돼.
네.
형이 눈을 부릅뜨고 본다고 형이 마술 트릭을 알 수 있어요?
그러니까.
네.
봐도 모르잖아.
있잖아요.
마술이에요, 마술.
봐도.
마술임 그거.
음.
아 진짜? 그 정도야?
나도 모를 것 같은데.
자, 보세요. 램이 1번이랑 3번에 꼽혀있죠? 손 쭉 지나가면 이제 2번, 4번이 하면서 2번, 4번으로 바뀌어있다고요.
어씨.
<laughs> 마술사야?
마술사임, 마술사.
마술사네.
마술사.
그 정도라고요.
아, 진짜 마술사임.
집에서 거의 그거 폐관 수련하고 있나? 스왑하는 거?
근데 그게 먹고 사는 거니까 그분들은 어쩔 수 없어.
아, 가져가는 거 먹고 사는 거야.
아니, 가져가는 게 먹고 사는 게
그걸로 먹고 살면 안
아니 다 그러진
아니잖아.
되지 미친.
않지. 다 그러진 않지.
다 그러진 않은데
근데 솔직히 한 80% 할 것 같아. 나도 어렸을 때 당한 것 같아.
모르면은
사진
야 근데
찍어놔야 돼, 찍어놔야 돼 그거는.
찍어놓고 이제 3080 스타일하고 이제 고락하면 어떻게 되나?
옛날에는 진짜 근데 옛날에는 진짜 컴퓨터 수리업체에 몇 번 맡기면 똥컴이 돼 있었어.
그것도 맞네.
맞아, 맞아.
그냥 수리업체에 맡기는 것보다 컴퓨터 본체 한 대 치는 게 나았어.
그 나처럼 컴퓨터를 개같이 쓴 다음에 병 들어 놓으면은 알아서 치료해줘.
아, 씨발 이 새끼한테는 안 되겠다고 자가치유돼.
<laughs>
근데 그거 장기 이식을 더 좋은 사람 장기를 이식해야 되는데 <laughs> 그 뒤지기 직전 사람들 거 그 장기 이식해가지고 더 망하잖아요.
어. 아니야, 아니야.
아 진짜 개 너무하네.
나는 갖고 가니까 와, 좆됐네 하면서 치료해줬어.
나도 어렸을 때 컴퓨터 기사님이 컴퓨터 부품 몇 개 가져가고 스타크래프트 하나 깔아줬다 하고 그냥 갔던 것 같아.
맞아, 스타 까는 거 그 국룰이었음.
어, 오, 스타크래프트
스타크래프트 깔아주는 거야?
맞아, 그 국룰임.
깔아줘 동네 기사님들.
찬우 형 컴퓨터는 좀 역병인 게 갈 때마다 그 알약 누르면은 막 바이러스가 몇만 개씩 이렇게 떠있고 그래.
옛날에
아니 인터넷 창 쓰면은 트는데 한 10초 걸림. 따르르 딴 것처럼.
맞아. 그리고 막 제어판 들어가서 지우려고 보면 이상한 거 개 많이 깔려.
아니 그거 멤버들이 이거
뭐야 이게.
아니 그건 약과임.
뭐예요? 응?
그건 약과인 게 찬우 형 일어나잖아. 그럼 컴퓨터를 켜. 그다음 화장실 갔다 와서 씻고 나오면 그때 켜져 있어. <laughs>
아씨.
찬우 형 씻는데 2시간이잖아.
아니 멤버들이 옛날에 그 핑맨 형 거 화면 보고 이게 뭐예요 했는데 아 나 이거 키우고 있어 이러지 않았어 핑맨 형이?
버팅이 그렇게 느려?
어, 트로이 목마 키우고 있어.
트로이목마 키운다고.
<laughs> 나 이거 키우고.
번식해 막.